자, Ready!
현재 폴 포지션의 레드 템페스트 듀얼을 선두로 칼버린 리벤지, 드래곤즈 아이, 디스페이터 이모탈의 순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열심히 쫓고 있는 네 대의 초이카들. 첫 번째 스매싱 구간 무사히 통과! 이어서 라인이 교차하는 하이브릿지 구간.
복수하고 말겠어. 방해하는 녀석들은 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 더 빨리! 디스페이터 이모탈! 자, 지금이다. 디스페이터 이모탈! Shotgun Wave!
치고 나갈 레드 템페스트!
젠장 피했잖아!
터널을 나오고 있는 초이카들. 선두는 레드 템페스트 듀얼, 디스페이터 이모탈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스매싱 구간!
그래, 좋아. 여기에서 밀어버려!
어, 내가 당할 것 같아? 날려버려라! 레드 템페스트 듀얼!
한 바퀴를 다 돌기도 전에 탈락하는 디스페이터 이모탈. 초이카들 하이브리지 구간에서 라인을 바꾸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를 돌기 위해 출발 지점으로 향하는 선두 그룹. 하위권도 순위 변동 없이 두 바퀴째 들어갑니다.
신아.
꼴찌로 달리고 있는 썬더스톰본. 폭발적인 가속력은 어디 간 걸까요? 오빠, 파이팅!
신아.
신아, 초조해할 거 없다. 기회는 많이 있으니까.
알겠어요, 아저씨.
자, 초이카들 스매싱 구간을 거쳐 라인을 바꾸며 치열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좋아, 그렇다면 뜨거운 용의 숨결 드래곤 브레스!
드래곤즈 아이! 앞서 달리는 칼버린 리벤지를 공격합니다.
그렇겐 절대 안 돼. 칼버린 리벤지 부스터! 바이퍼 레볼루션! 좋아, 계속 달려. 자, 지금이다. 어?
피해! 걸버린 리벤지! 자, 가라! 드래곤즈 아이!
드래곤즈 아이의 공격을 받고 튕겨나가는 컬버린 리벤지 코스 아웃됩니다!
걸버린 리벤지가
아, 중위권에선 얼티밋 레니어스가 탈락!
너 얼티밋 레니어스!
총 세 대가 탈락하며 승부를 예측할 수 없는 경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순위는 레드 템페스트 듀얼, 드래곤즈 아이, 헤르메스 플래시, 아그니온 임펄스, 썬더스톰본의 순입니다. 레드 템페스트 듀얼을 선두로 순위는 그대로 유지한 채 일곱 바퀴째 들어갑니다.
이 바보 멍청이, 정신 차려! 여기서 지면 끝인 거 몰라? 삼 위 안에 꼭 들어야 한다고. 제발 집중 좀 하자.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어서 받으라고. 타이로는 만두를 먹었으려나.
아!
어?
아그니온 임펄스 왜 그러는 거죠? 썬더스톰본을 스매시했습니다. 같은 팀끼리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어, 오빠 안 돼!
자, 바람을 타라! 썬더스톰본 Riding on Air!
우와후! 썬더스톰본! 바람을 타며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코스에 착지! 하지만 공격한 아그니온 임펄스는 코스 아웃! 탈락하고 맙니다.
홍주 너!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삼 위 안에만 들면 된다는 안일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당하는 거라고. 바이터라면 우승을 노리란 말이야!
어, 뭐? 그래, 홍주 네 말이 맞아. 꼭 우승하도록 할게. 깨닫게 해줘서 정말로 고마워.
가라! 헤르메스 플래시!
엄청난 속도로 달리기 시작하는 헤르메스 플래시! 드래곤즈 아이를 제치고 이 위로 올라섭니다!
다음은 너다.
아홉 바퀴째! 선두는 여전히 레드 템페스트 듀얼, 이 위는 헤르메스 플래시, 삼 위는 드래곤즈 아이, 사 위는 썬더스톰본!
차신, 속도를 내!
자, 드디어 마지막 열 바퀴째입니다! 선두는 레드 템페스트 듀얼, 이 위는 헤르메스 플래시, 삼 위는 드래곤즈 아이, 사 위는 썬더스톰본!
홍주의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난 이 경기에서 꼭 우승할 거야. 그래, 달려보자! 시작해! 썬더스톰본!
출발부터 꼴찌로 달리고 있던 썬더스톰본, 갑자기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타이론, 어떻게 해서든 녀석을 막아라. 반칙 장치를 사용해. 터널 안에 있었으면 아무도 모를 테니까.
어? 어, 안 돼! 어, 터널 안에서 폭발이! 썬더스톰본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폭발에 휘말린 건 아닌지 걱정이네요. 아, 나왔습니다!
아직 멀었어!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아!
저 끈질긴 녀석.
레드 템페스트 듀얼을 선두로 속도를 내고 있는 초이카들. 아무런 이변 없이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승자가 탄생할 것인가. 이 코너를 돌고 나면 마지막 직선 코스입니다.
이 직선 코스에서 승부를 내는 거야. 자, 썬더스톰본! 가라! 허리케인 부스터!
빠르다.
그러게.
따라잡았어. 좋아, 그대로 추월해. 분노하는 용의 질주를 드래곤 퓨리아시!
빠르다! 이대로 따라잡을 수 없어! 뭐? 더 달릴 수 있단 거야? 썬더스톰본, 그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자. 골이 나는 그 순간까지! 예! 썬더스톰본 파이널 부스터!
저런 스킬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썬더스톰본 좀 보세요. 더 빨라진 것 같지 않아요? 마치 신이랑 하나가 된 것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제발 버텨줘! 썬더스톰본!
좋아, 이제 삼이다. 자신 녀석 기어이 해낼 줄 알았단 말이지. 자, 지금이다! 헤르메스 플래시 칼라리아 on! 정말 잘했어! 엔초를 이기다니 좋았어! 일 등이다!
그 누구도 날 앞지를 수 없어!
어.
강력한 불꽃의 회오리! 볼케이노 스톰!
안 돼! 헤르메스 플래시!
일 위는 레드 템페스트 듀얼, 이 위는 썬더스톰본, 삼 위는 드래곤즈 아이입니다!